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대요. 음, 직선을 한번 그려보고요. 어, 이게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답니다. A, B, C. 그래서 여기 O를 여기로 잡아주면 요 오에이 벡터, 오비 벡터, 오씨 벡터가 있는데 요 벡터는 오씨 벡터라는 것은 어떻게 표현돼요? P 벡터 A, Q 벡터 B가 돼서 이 개수의 합이 일이 돼야 된다고 그랬죠? P 플러스 Q가 일이 돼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벡터 A 플러스 M 벡터 B는 P 벡터 A, 어, Q 벡터 B가 되겠다. 그래서 P는 뭐가 돼요? 삼이 나오죠. P는 삼이 나오고 Q는 M이 나오죠. 자, 그러면 얘와 얘를 더한 것이 누가 돼야 된다고요? 얘와 얘를 더하면 일이 나와야 되니까 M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